나나나
어, 자산공사 인정이지. 너 어디 아, 이거 좀 아니지.
널 찾아내줘.
밑에 셰리프 떨고.
무기 발견.
깜 주세요.
어.
깜! 감사합니다.
멍청하게.
에이쓰리인데요? C 큐 혼자라는데요?
어, 되겠지.
재장전 중.
템포 up! 템포 up!
볼 수 없을걸?
바로 잡혀 이
잘 안 보일 거야.
왜?
시야를 훔치겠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아우, 으아.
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
아, 오버드라이브 맛있는 거 같기도 하고.
잘해보자고. 음. 이거 깨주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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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창문이야.
아, 몸에 똥이 안 맞아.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그러니까.
왜?
감옥 작동.
뭐? 오, 아니라는데요?
궁극기가 준비됐어.
미쳤냐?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레이나 뒤에.
해줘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레디언트가 될 수는 없어.
아니, 김민조는 뭐야?
아직 안 보이지만 녀석들
봐주지 않겠어.
그러니까.
위치 조커.
어, 어디 오고 싶은데?
나 뭐 아무 때나 가긴 해.
그거 아니긴 해.
저리 비켜!
꺼지라긴 해.
씨 연막 했어.
여기야.
이래 이래 이래.
여기다.
한번 더 있긴 해.
나 어디 안 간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여기야.
소바 이긴 해.
백사.
소바 B로 가긴 해. 씨티로 가긴 해.
와, 따마. 와, 팔십 Z.
스파이크를 확보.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사해요.
아직 좋긴 해 영화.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얼마나? 잡으러 간다잉. 여기 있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삼십사.
오. 좀 치네.
와 이거 나 잡은 게 존나 기트다.
그니까.
클러치.
솔직히 그냥 대충대충 싸는데 잘하네.
분명 적들이 실수할 때가 올 거야. 바로 그때 기회를 잡자고.
이봐라.
이제 스파 갖고 노니까 피가 와?
재밌다.
이 재밌다.
으차.
차 좋았어.
으차.
어, 틀리면 되게 먹자.
오케이.
똑똑해봐라.
어, 나 총 어디가?
아, 나 하나만 사주면 안 되는 게.
A에서 적 발견.
총 샀다.
어차피 공줄
스파이크 확보.
A숏에 Z 있었어요?
레이나 왼쪽에.
여기다.
뭐야, 총을 죽여서 뺏어.
이 연막
선물이다.
눈을 가려.
함정이 파괴됐어. 이동 준비 완료.
아 이거 진짜 안 맞아? 별로 많이 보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만 애들이 막 텔포해?
나도.
레이나 처치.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감옥 작동.
아이,
어, 제트.
눈을 가려주지.
아, 씨발 총이 안 나와. 안 사야겠다.
우리의 지식은 계속 늘고 있어. 어디 써먹.
버려줄 사람.
예.
아.
돈이 부족해.
이건 좀 깨주세요.
옙.
맛있다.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총이다.
나도 보고.
못 들어가 영원아. 엉커라 못 들어가.
잘 안 보일 거야.
들어가.
시야를 훔쳐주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 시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무 급했다. 살 아주 예쁘다. 아, 까비.
이게 이게 이게.
우와.
음. 어, 얘 타이밍 좋네.
쟤네가 뭘 할지 생각하느라 머리를 너무
딸기 모찌랑 체리 모찌랑 궁합이 좋은데? 그니까.
모조리 처치해.
너 여기 있지?
리콘 먹게 이거.
나도 올게.
위치 조커.
얘네 안 먹어.
아, 너리버.
선물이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빠르네.
아, 진짜 소바만 보여. 으, 미치겠네.
음, 와, 엄마 손파이도 좀 짜증나네.
그냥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이거 맛있긴 해.
아니야, 그래도 총알이 더 빠르지.
짜증나네.
우리 팀 맨날 자극이 안 맞아.
우리 팀 자극이 안 맞아?
자극 자극
아, 소리가 좀 작긴 해.
선물이다.
해드릴게요.
A에서 적 발견.
드론이 날라왔는데.
근데 이상해. 플레이 바뀌었다.
시야를 훔치겠어.
였다?
연막 다섯. A 지점 적 발견.
왜 A 셋인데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
난 텔리 쓰고 벨라 있긴 해.
가뜩이나 척후도 없는 마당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무결점 플레이.
오, 이걸 저거?
오, 잘 쏘네.
야, 간다.
이게 월급 판정도 아니고.
마지막으로 보게 될 게 내 얼굴이라니.
어, 내 빵. 아, 빵 주세요.
아니 맞다 봐.
뺏겼어.
Oh my god. 나도 안무.
약간 그냥 들고 가.
어, 진짜 큰일 났네.
내가 공성 박치기를 해도 뭐가 안 되네.
피하기.
잘 되긴 해.
뭘 잘 되긴 해야.
한번 해봐.
공성 계속 박았어 미친년아.
어, 아니. 아, 아니, 다시.
안 나오나, 씨, 열받게.
좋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여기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 보이는데 잘 숨어있네. 근데 이거 아무래도 C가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
C 러시안 하면 되겠는데. 여기 아니면 여기 이건 숨어있으면 필요이가. 고정이야 그냥. 이거 그 태림 요청.
돈 남는 사람 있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난 멈추지 않아.
봐주지 않겠어.
아주지 않가서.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눈을 가려주지.
와, 제트밤 좋긴 해. 난 몰라 씨발.
그냥 가, 그냥 가.
시야를
연막 하나밖에 없나 혹시?
아니요, 여기요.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티.
내가 죽는 것만큼 서러운 게 없긴 해.
네 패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제일 좋은 무기로 사라고.
이런.
이런.
젠장.
저런.
이런 필살기를 꺼낼라 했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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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려줘 나도 알려줘.
그냥 뭐 보세지 보세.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역시나 하자. 네가 뭔
똑똑해봐라. 사냥 시작이다. 저리 비켜.
연막 다수 투하.
시야 차단.
재장전 중.
위치 좋고 함정 발각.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쟤네 둘이야. 둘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일부러 버티는 거 있었네.
공수 교대.
자꾸 누가 제타한테 빰 주고 그냥.
여기 느낌 있네.
들어가.
무덤으로 삼을 정도는 아니고. 자, 얼른 끝내고 나가자.
많잖아. 바로.
어, 뭐, 뭐.
참지보다는 누구긴 해.
어, 제트 빰 그거는 뭐 지자는 거지. 바로 들어가.
뭔가 뭔가 뭔가.
아무래도 안 물어 바로
장치 준비 완료.
재장전 중.
이기겠지.
그럼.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반무 반무. 말무 말무.
아 까비.
얘가 좀 많네.
아 내가 피 빨았다. 내가 피 빨았다. 마이너스 오십오인데 피 빨았다.
한방 하면 되지.
히 도망가 히또.
일로 가나?
저쪽이야.
여기 총이다.
중앙에서 적 발견.
셰리프 욕심부리다 죽을 뻔.
엄마 미드들 미드들 우.
중앙에서 적 발견.
여기 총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빈틈 잘 꼬집고 오네.
꼬집.
어디 막 소리가 안 들려갖고 막 어디서 날라온지도 모르겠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배고파.
반무.
이제 배고파. 소리. 이제 배고파. 이제 배고파.
오.
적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고
아니, 지금 마라탕은 좀 아니긴 해.
마라탕은 좀.
좀 더 일찍 먹거나 좀 더 늦게 먹거나. 아니, 맛은 있어.
마, 맛있긴 한데.
맛은 있어.
아이,
이거 완전히 그냥 막 으이 으이 으.
모두 행운을 비네 친구들.
뭐 먹지? 뭐 먹지? 뭐 먹지?
빼자고 빼자고.
완전히 남자구만.
오, 보법이 다르노, 제트야.
연막 다수 투하.
제트, 오십오 엠. 오이.
오메.
잘 쏘냐.
하고만.
민재 에이스씨.
스파이크 설치.
진짜.
시야를 훔치겠어.
오십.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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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십 무량대수원 줄라 했는데.
진짜 왜?
네?
못 참는데?
내게 고통을 주었어. 내 세상이야. 죽여서라도 지켜내고 말겠어.
아, 진짜 이제부터 시작이긴 한데.
진짜 시작이긴 해.
그니까.
뭐야, 이거 쳐요?
어? 아니, 나는 하면 해.
나는 반대로 하긴 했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민재 이거 그리가, 아, 민재 절로 갔네. 내가 가야겠다.
영환이는 체임버 금지하긴 해야겠다 근데.
<laughs>
아무래도 쓰레기야.
아니, 쟤네가 잘하는 거 어떡해.
와.
그럴 수 있죠. 니가 힘을 쓰기도 전에 죽여버려, 쟤는. 이게 지금 달려.
눈을 가려주지.
아, 나, 아, 제트 백칠에.
어, 잘해봐. 또 해냈고.
안 보일 거야.
솔직히 페이크만 자꾸 치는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왜?
이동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봐봐, 아이들 좀 날카로워, 각이.
그러니까 잘하긴 해. 이 새끼들.
어, 잘하긴
매치 포인트.
다들 알지?
그 딱 그 타이밍을 알아, 얘네들이.
역할만 잘하면 박살낼 수 있다고.
이 정도면 에너지를 아끼는 게 효율적이긴 하지.
에너자이저 모드 가자.
절약 모드 키긴 해야
돈이 부족해. 고마워.
고마워.
얍.
빨리 땡기는 거야 우리?
가자.
땡기
이거 끝 아니야?
눈을
가려주지.
민지 달려.
어, 연막 좀 느려요. 연막 좀 많이 느려요.
시야를 훔치겠어.
어, 너무 A가에 박혀 있었어요, 저.
눈에 깨주고 있어.
우와.
여기 총 발견.
오케이,
좋았어. 함정이 파괴됐어.
우와, 백사십사.
하나는 보냈고 궁극기 준비됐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여기 제트 오빠. 오퍼 오퍼라서 너가 죽을 거야.
시야 차단.
에?
아, 이 새끼 이걸 이걸 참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신문할 녀석이 없잖아.
숨통 참는 거 말이 안 되네.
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 그게 다야.
동우 요청. 어? 아, 이렇게. 시윤 요청 그러면.
Thank you.
봐주지 않겠어.
우와, 우리 언제 이겼었대?
저리 비켜!
야, 이거
중앙에서 적 발견. 중앙에서 적 발견.
어, 삐 빠르다.
뒤에서 적 발견.
벌벌 떨어라. 재장전
위치
스파이크 설치.
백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 한번 보는 거 너무 좋.
궁극기가 준비됐어.
희한한 청소기 해체 완료.
순대국밥 먹을까?
죽음의 교향곡이 울리겠군.
걱정하지 마.
완전히 좋네.
그니까.
의사 벤달.
알아?
네? 저요?
좋아, 자리 잡자고.
아, 이 소리가 너무 작았어.
돈 남는 사람?
나 나 이 병신 버러지 장이 딸딸이 같은 년아.
어, 좀 크게 말해줘.
너무 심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뭐 키는 잘하니까 좀 봐줄게. 민재, 우리 다시 떡 먹으러 가자.
예, 알았어.
우와, 앞으로 왔다 씨발.
우린 이제 잘해요.
선물이다.
아, 거 씨발.
함정 발각. 아직 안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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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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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집중 못했어. 둘 여기.
빗나가서 아무도 못 잡고 돌아오는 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하면 이제 아까운 척 설명해.
공격팀.